들고서 이렇게 뽑아요.
이거 잡는 거 좋다. 이거 그쵸?
그러니까 터치 같은 걸 좀 배워야 돼요, 진짜로.
어.
자, 그거 beginner에서 intermediate 넘어갔을 때 레벨은 두 다리 접어 가슴. 두 다리 접어. 머리 들고 다리 45도 꺾고 pumping이잖아요. 미안. 다리 접고 손 내리고 머리 내리는 게 원래 100. 근데 레벨 2 뻗어요. 배꼽 다리 뻗었어요. 그냥 여기서 준비 머리 바로 두세요. 다리 그대로 들어요. 시작. 마셔요. 내쉬어요. 계속 할게요. 하면서 선생님이 발목 쪽을 잡아줘요. 그리고 뽑으세요. 근데 이렇게 말고 발목을 이 뒤에서 잡아 뽑아요. 그리고 뽑는 만큼 배를 당기라고 해요.
배 더 당기세요.
더 당기세요. 선생님 당겨줘요. 확 잡아 당겨요. 그리고 선생님이 바디를 더 당기게 해줘야 돼요.
당기고 있어. 어,
오케이, stop, 정지. 다리 그대로 내려보세요. 그때 배가 더 당겨지고 그 다음 머리 들어.
어, 머리.
이게 two-way stretching 용이하게 해줘요. 또 반대쪽에서 할게요. 뒤에서.
어우, 시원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저 또 여러 가지 한다 그랬잖아요. 가끔씩 혹시 해보셨어요? 이번 주에 100 좀 다르게?
아니요?
아, 예. <laughs> 저기요, 여보세요. <laughs> 자, 손을 뒤집어요.
손을 이렇게.
아, 힘들 것 같아, 저는.
머리 드세요. 손 뒤집는 게 등을 더 잘 쓰긴 해요. 물론 힘들어요.
와, 어.
다리 들게요. 100 시작. 하면서 선생님들이 날개뼈에 손을 받쳐봐요. 그래서 날개뼈를 손을 받친 상태에서 선생님 손을 날개뼈로 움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요?
움직여주세요.
날개뼈에 손을 닿아요.
날개뼈를 움직이세요.
그리고 팔 pumping할 때 날개뼈를 선생님들 손바닥에 더 자극을 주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등에서 pumping하게. 또 하나 더 목 뒷뼈를 잡아 당기게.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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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뽑아요. 그때 잡을 때 어떻게 했냐면 요 손뼈를 잡고 이렇게 뽑아요. 네, 그 마사지 하듯이 쫙 당기세요.
어, 좋아.
그러면서 갈비를 내려요.
어디까지 올려?
갈비는 스스로 내리게 해줘야 돼요. 또 하나 더 stop. 거기서 잘 못하는 경우 있죠. 무릎을 날개뼈까지 넣어봐요. 선생님 무릎을.
무릎을 날개까지.
무릎 꿇고 앉아서 올라가서 날개뼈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나는 이 무릎을 여기로
<laughs> 선생님 좀 더 깔아줘야 돼요.
나 지금 어떻게 날개 펴.
왜냐하면 이게 어디냐면 정확하게 100 또는 backstroke 위치까지 올려줘요. 더. 거기서 pumping을 하게, 그러니까 그 대신 목은 안 아프죠, 이 사람이.
네.
Pumping 다리 좀 더 드세요. 거기서 pumping하죠. 선생님들이 뭘 해야 되냐면 이제 손이 이렇게 잡아서 갈비를 살짝 내려줘요. 또는 여기를 꺼트려요. 이렇게. 네, 그렇죠. 남자는 잡아도 되고 여자 잡아도 되는데 남자 선생님 여자 잡으면 경찰 가야 돼요.
아,
오케이, 요렇게 하면 목은 편안한데 얘는 불편해요. 그래서 이 뒤쪽을 계속.
네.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들 무릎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거 spine이라고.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죠.
공이 집어넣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엄청 힘들 것 같은데.
훨씬 편하죠. 그 대신 선생님 무릎에 땀이 차요.
아,
이 회원의 땀이.
아, 아니, 편하긴 힘든데?
네, 근데 그게 이제 이 사람이 훨씬 편안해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 목은 편하고 여기 불편해요.
어.
그러라고 하는 운동. 근데 이러고 나면 회원이 좀 스트레스를 덜 받아요, 목에. 왜냐면 다 목이 아프다 그러니까.
맞아요.
이렇게. 그리고 또 있어요. 봉 하나씩 저기 있고 저기 또 있어요. 저 봉 써도 돼요.
어, 나 너무 힘든데?
이 봉 좀. 아니, 그 봉 말고 이 봉 써도 돼요. 이 봉, 이 봉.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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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봉, 봉, 봉. 자, 100 할 때 각자 봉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인투랑 친해서 뭐라 못하겠지만 <laughs> 인투게 너무 무거워요. 봉이.
아, 봉이.
근데 무거워도 되기는 한데
근데 처음 이렇게 드시면 너무 힘들어하세요.
너무 무거워요. 솔직히. 예, 너무 무겁다고 해요. 근데 웃긴 게 roll-up 할 때는 무거운 게 좋아요. 근데 100 할 때 무거워요, 너무.
아,
자, 허벅지 위에서
위에서.
준비, 펌핑 시작. 허벅지를 때리세요. 그렇죠.
너무 힘들다.
아니요, 이게 편해요. 훨씬 더.
그래요?
훨씬 더 낫지 않아요? 안정적이에요, 얘가 더. 왜냐면 사람들이 손만 까딱 때리거든. 팔을 뻗으면 등 펌핑을 할 수 있어져요.
아니야.
두 개 더. 쭉. 마지막 됐다. 다리 내리고 머리 내리고. 오케이, 요렇게.
나는 등 일도 안 쓰는 것 같아. 슈퍼스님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할 때 나 등 썼어?
팔은 엄청 빨라.
아니, 그건 팔 힘이 세서 그런가 봐, 그럼.
너무 웃겨. 어떻게. 그러면 매직 서클 껴주면 돼요.
아,
쪼이고 둘, 셋, 넷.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맞아요. 그렇게.
예.
이거 하면 아, 등 써요?
그럼 등을 써요. 근데 하면 이렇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아, 그러겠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그러겠다.
아,
때려야지.
이렇게 되겠다.
와, 근데 이거 짱 좋아.
뭐 하는 거야? 이래야죠. 이렇게. 근데 얘가 있으면 좀 사람들이 덜 흥분하더라고요. 빨리
아,
아,
끝내고 싶어져서 손을 막 이렇게 하던 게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뻗게 돼요. 좀 더.
아, 근데 이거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짱일 것 같아.
좋아요. 허벅지 살짝 때리라고 하면 손도 엉덩이 밑으로 안 떨어지잖아요.
응. 네, 맞아요.
그러니까 위에서 펌핑 할 수 있고 좋아요.
어, 그리고 재밌을 것 같아. 뭔가 이거 있으니까.
뭘 하나 할 수 있으니까.
음.
네, 맞아요. 자기 배를 세게 때리는 사람은 없거든, 절대.
어, 어, 되게 좋은 것 같은데.
허벅지 더 때리세요.
그래서 하면서 자기가 보라 그래요.
더 때리는 만큼 살 빠져요.
자기가 손으로 움직이는 사람 있어요.
이러면 되겠다.
멍들면 어떻게 할 거야? 책임질 거야?
봉에 홀릭됐어 지금.
<laughs> 봉에 홀릭됐다고.
나 지금 짱 좋은데, 이거?
<laughs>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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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roll-up을 할 때 만약에 봉을 끼고 있잖아요.
네.
봉 낀 상태로 바로 roll-up을 해도 돼요.
어,
And up 올라오세요. 이제 여기까지 와서 얘 있다고 생각하고 얘가 있어서 불편해요. 아니요. 대보세요. 딱 밀어요.
어디 밀어?
계속 밀어보세요. 바를 미는 만큼 배를 집어넣어요. 이러면 돼요.
바랑 배랑 집어넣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거 있잖아요. 콤비 reformer. 그럼 이거 걸리죠?
네.
걸리면 어때? 올라와요. 밀어요. 딱 밀어요. 근데 선생님이 어떻게 해주냐면 나 같은 경우는 이런 매트면 또 다른 two-way를 줘야 되고 이런 캐딜락이면 여기를 자꾸 밀으라 그러고요. 하나 더 미세요. 그래놓고 제가 지금 손이 삐꾸라 제 무릎 밀어요. 제 무릎 밀어요.
오.
제 무릎 밀어요.
손도 밀어요. 근데 배는 안 돼요. 배는 계속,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뭔가 잡히는 게 있으면 느낌을 와요.
이게 배는
자, 또 하나 더. 뒤로 누워보세요. 이 상태는 잘 보세요. 없어. 아무것도 없잖아요.
선생님, 괜찮아?
아, 자, 저한테 오세요.
아, 어디에 다친 거야?
발가락 맨날 박아요.
아,
선생님들 혹시 필라테스 배우고 나서 이상한 점 없어요?
멍이 너무 네.
정확하게 멍이 엄청 많잖아요.
네.
아, 그래?
여기 맨날 여기 부딪혔어.
부딪혀서 그래요.
아, 그런 거야?
응. 그러니까 작게 멍이 다다다닥 들어서 대전에, 나도 대전의 선생님들은 병원 갔대요, 한 명은.
난 근데 원래 잘 부딪혀. 어. 아, 왜 멍, 아.
혹시 문제가 있는 줄 알고. 근데 내 얘기했더니 그런 거죠? 이상한 거 아니죠? 이러더라고. 내 기억으로는.
아, 어디 부딪혀가지고.
여기 저 밀어요. 근데 양쪽 무릎을 같이 밀거든요, 일부러. 또는 척추하고 한 발로 딱 대줘요.
아, 좋네.
가서 오세요.
아.
자, 제가 당길게요. 배지 말보세요. 엄청 시원해요, 등.
그러니까 여기 너무 밑에 엄청 시원해.
자, 등에서 가져가지 말고 배에서 가져가세요. 배에서 가져가세요. 선생님 배를 당겨줘야 돼요. 배를 뒤로 밀어버려요. 롤 다운. 내 팔이 약하니까 배에서 롤 가세요, 이제. 가세요. 이런 식으로.
배는 그냥 나온 거야. 배 다시
<laughs> 이렇게.
우리 회원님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터치를 해서. 다 그래.
그치?
나온 거야. 그런데 조금만 더 넣으라고. 다시 뒤꿈치 밀고 roll up 올라오세요.
너무 좋다.
배 쏙 넣었죠. 저는 근데 저게 더 좋아요.
응.
저걸 미는 게 느낌 되게 잘 와요. 어휴.
어떡해요?
저거 느낌을 찾으려면 저기 올라와야 돼요, 사실은.
뒤꿈치를
자, 다시 롤 백. 갈 때 저 뒤꿈치 밀어요. 저 밀면서 가요. 밀면서 가요. 그래서 약간 손을 선생님 주먹 밑에 쪽으로.
잘 안 움직인다. 예.
그리고 둘이 바꿔보세요. 저 여기서 느낌이 달라요.
어.
손을 닿지 마세요.
내려오지 내가 무릎을 대줄게.
그러니까 뒤꿈치 무릎을 딱 대고 손을 잡아 당겨버려요.
네.
더?
됐어요. 꽉 잡으세요.
됐어요.
그래야 돼요.
네.
자, 잡아 당기는 만큼 배를 뒤로 보내요.
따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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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깨 살짝 풀어보세요.
이거 완전 짱 좋아.
그렇죠. 거기 선생님 바에 밀어요. 더 밀어요.
여기 닿아야 돼.
닫고 밀어보세요.
더 밀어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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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 다음 여기서 누워요.
명치 뒤로 밀고.
선생님 좀 먼저 누울게요. 황지영 선생님 더 밀어요. 백지영 선생님 누우세요.
놔주세요. <laughs> 아,
자, 여기 있어요?
<laughs>
그렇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올라가면 더 이상 못 가게 막잖아요, 바가.
어.
저 버티컬 폴이 막아주는데 막는 사이로 계속 뚫고 척추는 나가는 거예요. 빨리 올라가세요.
와, 이것만 해도 땀나.
여기서 우리 회원이 조금 더 가봐요. 여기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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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명치 더 줄게요.
손이 걸려있죠?
발만, 뒤꿈치만.
조심. 확 미세요, 여기. 바를 미는 만큼 얘 뒤로 보내죠. 그렇지.
나 다리가 짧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얘는 사실은 무릎이 예를 들어 유연성 없는 사람이면 더 빼줘요. 좀 더 오세요.
좀 더
굳이 안 그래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밀어버려요. 계속. 계속 바를 이 버티컬 폴을 계속 미세요. 미는 만큼 배를 뒤로 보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큐 줄 때 어디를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되냐면 명치 and 어디냐면 고관절 여기를 봐요.
이렇게 쓰는 거야? 미는 만큼 배를 집어넣는
자, 모양 말고 배로 당기세요. 이 고관절 여기 장요근을 더 끌어당겨요. 그러면 C컵을 더 나오게. 되게 힘들죠?
C 커버 할 때 명치를 약간 뒤로 민다라고 하잖아요.
웃긴 게 가만히 있는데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게 들어주듯이 해요.
그게 사실은 뒤가 아니라, 그렇지. Up, 그러니까 power in and up이어야 돼.
까지.
C curve가 이게 아니라 여기서 더 C curve를 말아줘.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한 번 더 해보세요.
아,
선생님. 죄송해요. 아, 잡을게요. 선생님도 올라가세요. 휙. 자, 갔죠? 중요한 건 터치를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들이 손을 한 손을 넣어봐요. 갈비 속으로. 여기 넣고 제 손을 봐요. 저 잘 보세요.
여기 넣어주는 고관절.
명치에 손을 딱 대고요. 얘를 뒤로 넣으면서 위로 들어보세요.
아, 뒤로 이렇게.
근데 계속 팔을 앞으로 밀어요. 죄송해요, 선생님. 요거는 밀어줘요.
들어주게.
꽉 잡고. 얘를 넣고 위로 들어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훅 푸세요.
이렇게.
더 위로, 더 위로, 더 위로.
푸듯이.
얘를 넣으면서 이렇게 올리세요.
얘를 이렇게
그렇죠. 근데 그걸 세게 잡으면 안 돼요.
이렇게 잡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갈비를. 여기서 go. 오케이. 약간의 C 커브가, 그래서 회원한테 얘기할 때 나 같은 경우도 얘기하는 것 중에 제일 많이 쓰는 말이 C기는 C인데 알파벳 C를 소문자 말고 대문자 써요.
덜 뻗어 팔이 짧아서 그런 거. 응. 대문자.
그래서 더 큰 C 커브를.
그게 너무 웃겨.